이거부터 삼 일 삼 이 사 사 삼 일 삼? 어, 삼 일 이 사 사. 어휴. 이 사 사 이 일 삼 오 삼 이 일 삼 오 삼? 오 일 오 일 이 오 아이 아씨 어 일 오 일 이 사 이 오 삼 이 다시 사 이 오 삼 이? 아니야. 이야? 아씨, 아, 이 아니지. 오 이 일 일 오 오 아씨 이 일 일 오? 하, 어떡하냐. 나 한국인 아닌가 봐. 사 오 이 이 삼 사 오 이 이 삼. <coughs> 아니, 삼십 번부터는 일단 다 찍었고요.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다 찍음. 삼 오 사 오 삼 삼 오 사 오 삼 오 사 삼 일 삼 오 사 삼 어? 뭐지? 일 사 이 이 사 일 사 이 이 이 사. 미친. 찍은 거, 찍은 거 잘 맞았고. 잠시만, 계산. <coughs> 사, 이, 이, 사, 삼. 이, 이, 사, 삼. 오, 삼, 이, 오, 사. 오, 삼, 이, 오, 사? 아니, 어? 지랄하지 마.
오, 오, 일, 이, 사, 오, 오, 일, 이, <coughs> 사. 아니, 일단은 여기부터는 다 찍음. 일, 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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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일, 일, 미친. 오, 십삼, 삼, 이십, 백삼십사. 오, 십삼, 삼, 이십, 아니 이거 백삼십사, 육십팔, 사십이, 삼십칠, 백이십일, 육십사. 구라. 아, 쌤한테 뭐라고 말해. 일단, 아, 영어. 아니, 이거 뭔데? 아니, 듣기를 하나 날려가지고 못 들었어요, 그냥. 사, 오, 이, 삼, 오. 사, 오, 이, 삼, 오. 삼, 이, 사, 삼, 이, 삼? 씨발! 삼, 이, 사, 삼, 이. 아니, 이거, 아, 아니, 괜찮다며. 이, 사, 일, 사, 사. 이, 사, 일, 사, 사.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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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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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일, 오, 일, 사. 어? 일, 일, 오, 일? 미친! 개 잘했네? 사. 이십육 번. 사, 이, 이, 사, 오. 사, 이, 이, 사, 오. 일, 삼, 사, 일, 이. 그럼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삼, 오, 일. 오, 오, 삼, 오, 일? 미친. 아, 여기 풀었는데? 풀었는데. 일, 이, 사, 삼, 이. 일, 이, 사, 삼, 이. 칠십일. 일, 사, 오, 사, 삼. 일, 사, 오, 사, 삼. 이, 일, 삼, 오, 이. 아씨! 일, 삼, 오, 이. 이, 이, 오, 삼, 오, 삼.
이, 이, 오, 삼, 삼, 사, 일, 삼, 오, 일, 사, 일, 삼, 오, 일. 오, 괜찮은데? 삼십일 점. 개 잘했네. 삼십일이면 삼 등급이야? 개 잘했네. 가자. 오, 삼, 이, 사, 오. 오, 삼, 이, 사, 오. 사, 일, 삼, 이, 일. 사, 일, 삼, 이, 일. 일, 일, 삼, 사, 일. 일, 어? 뭐야? 일, 일, 삼, 사, 일. 아, 제발. 잠시만. 삼, 오. 아씨. 잠시만. 삼, 오, 팔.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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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삼, 사, 사, 이, 오. 사, 사, 이, 오! 미친! 삼, 육, 팔. 아, 잠시만. 진짜 지랄하지 마. 아, 아, 구라. 삼 점, 삼 점. 삼 점. 아하. 나한테 왜 그래. 삼십구. 미쳤나봐. 아니, 어떡해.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없다고. 나한테 왜 그러냐고. 뭐야? 잠깐만. 사탐 채점 해볼게요. 사, 사, 삼, 사, 오. 사, 사, 삼, 사, 오. 아니, 솔직히 얘는 오 등급만 떠도 대단한 거임. 오, 사, 오, 이, 일. 오, 사, 오, 이, 일. 삼, 이, 일, 일, 삼. 삼, 이, 일, 일, 삼. 삼, 이, 이, 삼, 오. 삼, 이, 이, 삼, 오. 오케이. 야무지게 틀려주고요. 삼 점, 육 점, 구 점, 구, 십일, 십사, 십삼, 십삼, 십육, 십육, 십팔, 이십삼 점. 이십삼 점이면 오 등급. 태어나서 처음으로 꼴찌하네요.